안녕하세요, 최 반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더 확실한 누수탐지 최반장입니다. 오늘은 제천 강제동에 있는 주택에서 누수탐지 의뢰가 오셔서 출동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잘 찾아보고 멋진 영상 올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저희 수도가 여기 있거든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제가 한번 볼게요.
예.
예. 안에 지금 뭐 물을 쓰시는 건 없는 거죠?
예, 지금 현재는.
아, 없어요? 아, 돌아가네. 대략 월 지금 새는 계량에 돌아가는 거 보면 한 이십오 톤, 이십육 톤 정도 새네. 현재 상태에서. 그럼 여기 사가지고 오신 거예요?
예.
아, 그럼 뭐 배관 상태나 이런 걸 전혀 모르시겠네.
예.
여기도 화장실이 있네.
예, 여기를 통해서
예.
보일러실이 여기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 화장실 여기 밖에 하나 있고요.
안에 두 개 있고.
안에 두 개 있고 화장실 두 개 더 있어요? 그럼 화장실 세 개네?
네네.
집이 엄청 크구나. 아, 이 심야 보일러네.
예. 온수 보일러는 예, 여기 있어요.
예, 또 온수는 또 따로 쓰시고요.
예.
아, 이건 심야 보일러잖아요. 난방인 거고.
그렇죠.
이제 온수 급수 밸브 잠갔으니까 지금 만약에 계량기가 안 돌면 실내에서 해야 되고요. 누수가 많이 되는 건 아니네. 시간당 사십 리터 정도 새는데 온수 쪽에서 지금 누수가 있네.
온수 쪽이면 집 아닌데.
집 안에서 조금씩 새고 있네요.
그 다.
뭐 사장님 의심하는 데가 있어요? 가, 가봐요. 한번 가봐요. 어디가 의심스러운 데가 있으세요?
요 세탁기 뒤에가 온수 배관이 있었는데요.
세탁기 뒤에 온수.
예, 예.
제가
죽여버렸어?
저희가 예, 했- 그게 이제 왜 그러나 그때 물이 막 바닥에 흥건해가지고
잠갔거든요.
예, 예.
왜 그러나 봤더니 잘 꼭 안 잠그고 가셨더라고, 인테리어 하신 분들이 배관을 이렇게 해놓고서.
아, 예. 예, 예. 노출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 이 바깥에 그 그러려면 얘를 드러내든 얘를 드러내든 해야 되는데 지금 두 개 다 드러나야 되거든요.
아, 아.
하나만 드러나도 되지, 볼 수 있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 눈으로 보는 거는 좀 나중에 확실할 때 드러내야 되는 거고.
네네.
근데 배관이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밑으로 해서 이렇게, 예.
잠깐만. 예, 세탁기 때문에. 그럼 세탁기는 아, 그 뜨거운 물하고 찬물하고 이렇게 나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데 따뜻한 건 안 써.
뜨거운 물은 안 쓰는 거고 그냥
예,
예, 온수는 잠가놔서,
메꾸라.
예, 예.
예.
메꾸라를 해 놓으셨어요? 아니면 뭐 수, 수도꼭지로 잠가 놓으셨어요?
수도꼭지.
수도 꼭지로 잠갔어요.
아, 수도꼭지가 그럼 밖에 보여요?
예, 예.
근데 우리가 밖에 수도꼭지가 만약에 보이는 거에서 새면 여기가 벌써 물이 흥건할
그렇죠.
그렇죠.
텐데 지금 그러진 않잖아요.
예.
네네.
그때 제가 꽉 잠그고 나서부터는 이제 물이, 예.
괜찮잖아요.
예.
예. 아, 여기 하나 있고,
예.
어, 린텔을 싹 하셨네요.
그리고 여기, 거기 있고 여기 있고.
아, 붙어 있네.
아, 오케이.
좀 세면은 물소리가 계속 나야 되는데.
아, 귀로는 안 들려요.
아, 그래요?
<laughs> 귀로는 안 들리고.
물 이렇게 하는 그거.
네, 요거는 제가 본격적으로 하기에 앞서서 이게 얼마나 일이 쉬울지 어려울지 판단하는 정도. 근데 혹시 만약에 화장실 쪽이 만약에 문제가 되면 타일을 다 타일로 되어 있잖아요. 그게, 그게 문제예요. 타일을 보유하고 계세요?
아니요, 없어요. 이거는 만약에 화장실에서 그렇다 그러면은 저 인테리어 업자 아직 일 년이 안 됐으니까.
아, 부르시면 되겠네.
예, 거기 warranty 기간이 있으니까요.
아, 그래요?
일 년 동안은 자기네가 부르면 와서 해주겠다고 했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면 제가 만약에 하면 그냥 굴착만 해서 새는 것만 보여드리고 그 비용만 청구해드리고 나머지 마감은 만약에 화장실이면 인테리어에서 와서 해주는 걸로 그렇게 한번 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것 같아요.
예. 예.
그것도 확신이 있을 때 깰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예.
예. 그리고 제가 이걸 못 찾으면 돈은 안 받고 갈 거예요.
비가.
너무 자세하게 설명 잘했죠. <laughs> 근데 이게 또 나중에 오해가 없어요.
예.
나, 나도 떳떳하고.
When you open the door, we smile, hello. Got a job to do, and it's time to go. You said it's been leaking, can you see? We said, don't worry, leave it to me. We're the leak hunters, fixing it right, bringing back peace day and night. Step by step, we'll make it clear. Hello, no more water fear. We're the leak hunters, fixing it right, bringing back peace day and night. Step by step, we'll make it clear. Hello, no more water fear.
이쪽이냐 이쪽이냐야. 사장님, 저기서 세는데요?
예. 화장실이요?
네, 저기, 저기. 제가 지금 청원기 저거 세워놓은 데 있죠?
예. 그러면 거기 이렇게 가는, 아,
저긴지 옆인지, 예. 그러니까 내 생각에 벽 사이일 수도 있어.
아, 진짜 골치 아파.
이 벽과 벽 사이일 수도 있고요. 근데 여기는 이게 걸리잖아.
예.
그래서 여기를 먼저 건드리지 말고, 예, 저기는 공간이 좀 나오거든요.
저쪽부터 먼저.
근데 소리가 공교롭게도 여기서 많이 들리거든요. 여기서. 타일과 타일이 지금 나눠져 있잖아요.
예.
근데 어차피 이게 제가 여기부터 이렇게 까게, 까볼, 까, 까볼 건데, 요거부터 여기부터 까볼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배관이 드러날 거 아닙니까? 네. 그렇게 해가지고 부분을 조금 더 까더라도 까고. 근데 저기서 새는 거는 그 부분에서 샌다. 예, 예. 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새는 거.
아, 소리 난다.
소리는 나오는데. 야, 씨. 사이인데. 요 엘보인데 이게 냉수인지 온수인지 모르겠지만 배관은 나왔네. 벽체 사이에 들어갔네요. 벽체 사이야. 손 들어가려면, 야, 이거 들어갈까? 이것도 깨야 되겠지?
그렇게 해야 되겠네. 그 위에다.
여기 위에 이쪽이다. 얘 쪽이네. 안쪽, 요 안쪽.
아,
이 엘보가 문제네. 얘 맞네.
우와.
아, 저쪽에서 그런가요?
저희가 그냥 공압을 걸어놓은 상태고요.
예.
여기 지금 엘보, 여기서
예. 아, 그렇네. 소리 나네.
예, 부품이 문제인지 지금 이제 에어 나오는 거 들리시죠?
예.
이게 벽체 사이라서 예, 여기 지금 아주 수리하기가 조금 애매한 상태긴 한데, 요거 사진 찍어 놓으셔야 된다고 하셨죠?
아, 그러네. 예.
예, 이거 거기 인테리어 업자에서 공사하신 것 같은데?
예, 맞아요.
이, 이, 이 배관은 뭐 옛날 집에서 나올 만한 배관이 아니거든. 보통 엑셀 배관을 쓰셨거든요, 집은 원, 애초에.
예, 맞아요. 예.
근데 요 피비 배관 부속을 쓰신 거 보면 인테리어에서 하신 거예요. 근데 이게 일 년 정도 되셨다고요?
일 년 안 됐어요.
일 년 구월 달이지.
구월 달부터 인테리어 작업이 들어갔었습니다.
아, 그전에는 괜찮았잖아요.
예.
저희가 이제 어쨌든 배관 연결하려면, 예, 깨야 손이 들어갈 거예요.
예, 여기 깨야 되네.
네, 그렇지.
타일도 아마 그분들이 많이 쓰는 타일이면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 야, 이게 하여튼 이 벽체 사이에 있어서 이게 손이, 아, 이것이 손을 어떻게 넣어야 이게, 이게 잘 되는 거냐, 이게. 아유, 참 수리가 문제올시다.
물이 샌다 어디서지? 보일러 욕실 배관 속 미로 누가 와도 못 찾을 곳 최반장 출동기를 찾아 귀를 기울여 쏴 장비를 켜봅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우린 알고 있지. 누팜 최반장 간다. 물이 새도 걱정 마. 깊은 땅속 벽 너머까지 구석구석 최반장 간다. 물이 새도 걱정 마. 보일러 욕실 배관 속 미로 누가 와도 못 찾을 곳 최반장 출동기를 찾아 간다. 물이 새도 걱정 마. 깊은 땅속 벽
사장님, 저희 지금 압력 테스트 하고 있는데요. 한번 네. 보시겠어요? 요게 지금 게이지인데요.
게이지, 예,
예, 이게 떨어지지 않으면 새는 데가 없다는 거니까 요 정도 좀 걸어놨고, 여기는 이 거품 테스트를 이렇게 했어요.
예.
예, 연결한데 이렇게 하면은 조금이라도 새면 뿔 올라오거든요.
예, 네네. 예, 그 압이 여기 이거 떨어지겠죠. 그렇죠. 그거 거품을 떠나서.
그렇죠. 예. 예, 저희가 누수 부위 배관 공사까지 마쳤고 이제 배관 통수까지 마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감하지 않고 가는 이유는 인테리어를 하신 지 일 년, 일 년도 안 되셨대요. 그래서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께서 오셔가지고 마감 공사 해주기로 하셔서 저희는 여기까지만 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물 새는 곳 우리가 간다. 깊은 땅속 찾아낸다. Oh yeah. 정확하게 확실하게 해결사 등장 준비됐어. 누탐 최반장 누탐 최반장 빛보다 빠르게 확실하게 달리고 뛰고 찾아내는 We are the leak hunters. 벽 속에 울음소리 들리나? 우린 도구들로 복잡한 퍼즐 풀어. 눈치 백단 손놀림은 경지야. 흠집 하나 남기지 않아. 누탐 최반장 누탐 최반장.
빛보다 빠르게 확실하게 달리고 뛰고 찾아내는 We are the leak hunters. 이제 그만 놀라 해봐, 소리쳐봐. 우리가 있잖아. 걱정.